The Spartans라고 되어 있죠. Spartans는요, 그 스파르타 사회, 그 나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놈이 이제 주어가 되겠고요. 얘가 뭔지 모르니까 아마도 이렇게 동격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warrior 사회라는 거죠. 그죠? 전사들의 사회인 거야. 어디? 고대 그리스에서. 그랬더니 스파르타는요, were feared라고 하면 fear는 두려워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근데 얘가 이제 be p.p. 수동태가 걸렸으니까 두려워짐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를 두려워했다는 거야. 스파르탄 사람들을요. 그죠? 그리고 또 뭐 했다는 거야? Revered라고 하면요, 얘 이거 존중받다, 존경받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기도 했고 존중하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뭐에 대해서? 그들의 강인함과 용기, 그리고 뭐 인내, 뭐 이런 것 때문에라도 두려워하기도 했고 동시에 약간 존경도 하고 뭐 그랬다고 합니다. 그렇죠? 별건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 갑니다. The power, 힘입니다. 뭐의 힘? 이 스파르탄의 힘은요. 죄송합니다. Spartan army네요. 죄송합니다. 자, 스파르탄 이 군대의 힘은 did not come, 나오지 않았대요. From, 뭐로부터? Sharpness니까 뾰족함으로부터 나온 건 아니야. 뭐의 뾰족함? Of their spears니까 그들의 창의 뾰족함에서 나온 게 아니래요. However, 그러나겠죠. 그죠? 그럼 그러나 얘네들의 힘은 창 끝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지. 이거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들의 강함. 뭐의 강함? 방패의 강함에서 나왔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이것이 뜻하는 건 뭐겠어요? The power of the Spartan army가 되겠죠. 그죠? 이 힘은 여기서 나왔다라는 거야. 방패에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얘도 사실 여러분들이 조금 접속사를 이제 연결어를 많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죠. 여기 지금 부정어 나왔고 여기서 안 나오고요. 지금 여기서 나온다 그랬지. 그지? 그럼 여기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접속사 괜찮은 거 뭐 있어? Rather라든지 또는 instead 이런 단어들도 충분히 연결어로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대답해 주셔서. <laughs> 자, 그 다음에 losing이라는 이제 ing가 제일 먼저 나왔고요. 컴마 찍고 주어 동사 있는지를 보니까 없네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주어겠죠. 잃어버리는 것. 뭐를 잃어버려요? 한 사람의 방패를 잃어버리는 거야. 어디에서? 전투에서. 전투에서 한 사람의 방패를 잃어버리는 거는요, was considered니까 여겨졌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단수니까 당연히 was가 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여겨졌습니다. 뭐로서 여겨졌냐면은 하나의 굉장히 큰 crime, 범죄로서 여겨졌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목적 보어가 되겠죠. 이건 구조 알죠? 누군가가 여깁니다. 목적어를 목적 보어라고. 수동태 걸립니다. 목적어는 여겨집니다. 목적 보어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도 가능하고 굳이 여기에다가 전치사 하나 쓴다 그러면 뭐도 괜찮아? 그치? A를 B로 여기다 해서에 있는 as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겠죠.
수영장에
그죠? 뭐 처형까지는 아니겠죠.
혹시 스파르타 영화
이렇게 꾸며주죠. 스파르타 영화를 여러분들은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못 보는 영화입니다. 그거. 그거 막 피가 낭자하고요. 보면은요, 굉장히 야하고 굉장히 잔인한 그, 뭐랄까, 청부를 다 모아놓은 영화예요.
괜찮아요? 저희 엄마는
굉장히, <laughs> 굉장히 자극적인 영화예요. 청부를 다 모아놔서 야하기도 하고 잔인하기도 하고. 그래서 막 이렇게 전투하면은, 이게 막 이렇게 전투 장면이 막 슬로우 모션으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칼로 이렇게 탕 쳐. 그럼 막 다리가 이렇게 날아다니고요. 막 이렇게 피가 막 이렇게 촥촥 이러고 막 그래 난리가 나요. 그래서 약간 뭐랄까, 제가 봤을 때는 그 선정성의 끝판왕 같은 영화예요. 근데 재밌어. 왜? 또 싸움이 또 이렇게 전투씬이 또, 전투씬 되게 멋있게 나오고요. 그리고 거기 나오는 그 스파르타 아저씨들 있잖아. 몸이 완전히 갑옷을 안 입었는데 갑옷이야. 막, 엄청 멋있어요.
저 데드풀도 나와서
<laughs> 아무튼. 근데 그런 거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정서에 안 좋아요. 아직 애기들이잖아요. 자, 그래서, 한 스파르탄 사람들이, 아, 들이댄다. 죄송합니다. 한 스파르탄 사람이 could commit이면 저지를 수 있는, 그러니까 commit의 목적어로 crime을 받으면 보통 저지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한 사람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범죄가 뭐라는 거야? 방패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은 여러분들 스파르타 300 영화 보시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그 여러분들 못 봤으니까 제가 알려줄게요. 그 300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알아요? 이게 막 이게 그 <laughs> 자, 이게 내가 갑자기 거기가 생각이 안 난다. 어쨌든 그 어디 군대가 막 쳐들어와요. 그래서 그리스에 있는 그 국가들이 여기를 막아야 돼. 그래서 이제 연합군으로 해가지고 싸운단 말이야. 아, 이름을 까먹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니, 이렇게, 하여튼 동양 쪽이야. 근데 이게 싸운단 말이야. 싸우는데 사실은 병력이 얘네들이 지금 그리스 쪽은 약간 이게 연합이 지금 안 된 상태야. 서로끼리 싸우고 있는 상황에서 얘네가 쳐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원래는 얘네들이 연합이 안 된 상태에서 쳐들어오니까 사실상 쳤으면은 아마도 이겼을 거야, 이쪽이. 이거는 뭐 역사에서는 가정하는 게 안 좋긴 하지만. 근데 이게 쳐들어올 때 이 스파르타 애들 중에 정예 부대가 앞으로 먼저 나가. 앞으로 먼저 나가가지고 골목길에서 딱 마주치는 거야. 이 엄청난 대군을. 골목길에서 마주치니까 전체가 싸울 수가 없고 이게 좁혀져가지고 싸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좁혀져가 싸워가지고 지형으로 싸워. 근데 결국엔 지거든? 어쩔 수 없어. 몇만 대군이니까 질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3일을 버텨요. 근데 그 3일을 버티는 동안에 여기에서 연합 준비를 한 거야. 그래서 연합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서 준비를 완전히 딱 하고 그리고 버틴 상황이 올 거 아니야. 그래서 붙어갖고 여기가 이겨요. 그래가지고 이제 물리치는 그런 내용이고, 그 영화 300은 여기서 이제 그 3일 동안 버티는 그 내용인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영화에서는 이제 300명이 딱 가. 300명이 가가지고 거의 뭐 한 몇십만의 대군을 이제 3일 동안 항전하는 내용이고요. 300명 딱 가요. 근데 300명이 어떤 아저씨들이야. 완전히 막 여기가 막 한 8개야. 이렇게 있어요. 막. 그런 애들이 가는 거야. 그런 애들이 가니까 300명 버티는 거야. 그지? 그래서 그런 내용인데요. 거기서 이제 어떠한 장애인 스파르탄 그 시민이 와요. 근데 원래 스파르타 사람들은 장애인이 없어요. 왜냐면은 장애인은 애초에 다 아기 때 다 죽여요. 왜냐면은 스파르타가 굉장히 좀 그런 쪽이었어요. 그런데 장애인이 어떻게든 길러진 애가 와가지고 자기도 싸우겠다라고 해요. 근데 거기서 스파르타 왕이 이렇게 탁 얘기를 하거든요. 뭐라고 얘기하냐? 방패를 들어봐라. 아, This is Sparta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는 다른 애야. 그거는 사절단 왔을 때 사절단 왔을 때 죽이는 거고. 어쨌든 자기 백성이잖아. 그러니까 와가지고 자기가 싸우겠다고 해서 왔는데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방패를 들어보라 그래요. 근데 애가 이게 장애가 있어 꼽추란 말이야. 그래서 방패를 들라고 하는데 못 들겠어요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미안한데 방패 못 들으면 우리는 이길 수가 없다. 그렇게 하면서 돌려보내요. 걔를. 돌려보내는데 걔가 이제 배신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그 정도로 스파르타는 이제 방패를 굉장히 중요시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좀 영화가 현실 고증을 많이 했나 봐요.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오, 약간 영화 300 생각나기도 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스파르타 사람들은요, excuse 했다라는 거는요, excuse me 무슨 뜻이야? excuse me. 실례합니다인데 정확하게 따지면 나를 어떠라는 거야? 나를 용서해줘라 약간 이런 뜻이거든요. 변명하다라는 뜻도 돼요. 그죠? 그러면은 스파르타 사람들은 용서해줬다라는 거야. 뭐 없이? 페널티. 어떠한 체벌 없이. 체벌 없이 또는 형벌 없이 용서를 해줬대. 어떤 누굴 용서해줬냐면은요, 요 warrior들을 용서해줬대. 그지? 요 놈의 목적어입니다. 근데 어떤 warrior냐면 이렇게 꾸며줍니다. 그래서 그 warrior는 잊어버렸어요. 그의 헬멧을. 뭐에?
이거 breast는 가슴팍이고 plate는 판이니까 그러니까 위에 갑옷 정도가 되겠죠. 그죠? 위에 갑옷. 그러니까 전투에서 위에 갑옷에 그 헬멧 뭐 그런 거 잃어버렸으면은 그런 애들은 괜찮아 라고 했다는 거야. 용서했다라는 거야. 라고 이 사람이 썼대. 어디에서? 그의 account는 여기선 설명입니다. 그의 설명에서. 뭐에 대한 설명이냐면은 Battle of 요거 뭐 어떻게 읽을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요런 전투가 있었나 봐요. 그 전투 설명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야. But 그러나 deprive는 무슨 뜻입니까? Deprive는 박탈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deprive는 보통 이렇게 많이 하죠. 이거를 알면은 편해져. 자, deprive 다음에 A of B를 알면은 그럼 좀 편해져요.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A에게서 B를 박탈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은 A에게서 B를 박탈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 of를 잘 안다고 한다면은 그럼 얘는 해석이 조금 편해지는 게 남자야. 어떤 남자? 그 남자는 버렸어요. 그의 방패를. 그지? 그의 방패를 버린. 그럼 이제 여기서 요 of가 뭐뭐의 방패라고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왜? 요 deprive라는 동사를 봤기 때문에 요 of는 이 남자에게서 이제 다음 거를 빼앗는다라는 뜻으로 나와야겠지. 박탈시키다. 그지? 그럼 뭘 박탈시키냐면은 그의 모든 시민 권리를 박탈시킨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엄청난 거지. 방패 잃어버리는 거는. 그리고 이 deprive는 뭐랑 병렬일까요? deprive의 병렬 구조는 그렇지, excuse가 되겠죠. 좋습니다. 동사가 얘밖에 없었나요? 아니야, 많았어. loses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저기 rights도 있었고요. 뭐 아무튼 뭐 있어. 자, 그 다음 그래서 저렇게 두 개가 됩니다. 됐죠? 자, and 그리고 excuse. 자, 그리고 그 이유는 was simple. 간단했어요. 그럼 그 이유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이유가 되겠어요? 여기 앞에 나온 요거 잃어버렸다라고 해가지고 박탈하는 거. 그지? 방패 잃어버렸다 해가지고 시민권을 다 박탈할 정도의 왜 그렇게 강하게 처벌했냐? 이유는 굉장히 간단했다라는 거야. 뭔데요? 자, warrior는요, 가지고 다닙니다. 헬멧과 요 갑옷을 갖고 다닌다는 거야. 뭐를 위해서? 그 자신의 보호를 위해서 갖고 다닌다는 거야. But 그러나 그의 shield는 for their safety of the whole line이지. 자, 그럼 얘 봐봐. 아니, 내가 이거 써버렸네, 이미. 아이씨, 안 되는데. 자, 없는 거야. <laughs> 자, 그럼 his shield는 여기선 역할이 뭘까요? <laughs> 그렇지, 목적어겠지. 아, 젠장. 자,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for도 전치사 목적어로 봤는데, 자, 구조 자체 병렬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요. 병렬 자체는 이런 병렬인 겁니다. 요 놈과 요 놈이 이렇게 병렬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And, but 다음으로. 이해됐지? 그러니까 얘 때문에 얘를 들고 다니고 얘 때문에 얘를 들고 다닌다라고 보면 돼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병렬 구조는 뭐 굳이 굳이 병렬 구조를 이렇게 색깔로 따지자면은 목적어와 목적어가 병렬 구조로 잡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런 거를 갖고 다니는데 그 shield는 뭐 때문에 갖고 다니는, 뭐를 위해서 shield를 갖고 다니냐면은 전체 라인, 그러니까 전체 전투할 때 그 라인 있잖아. 전체 라인의 안전을 위해 갖고 방패를 갖고 다닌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 그 300 전투 보면은요, 어떻게 전투하냐면은 멋있어. 그 전투 이게 황금색 방패 딱 있는데 그거 갖다가 이게 촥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일렬로 차차차차차차 이렇게 방패를 딱 갖고 있어. 그래서 애들이 와가지고 공격할 곳이 없는 거야. 이렇게 딱 다 막고 있는 거야. 그 상태에서 창으로 여기 푹 찔러요. <laughs> 창으로 푹 찔러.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제 또 공격을 해야 되잖아. 그거는 뒷열에서 이렇게 막아줘요. 그러니까 뒷열에서 위에를 막아주고, 앞열에서 이렇게 막아주고, 뭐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공격하고 막 그러거든요. 아, 영화 보여주고 싶다. 그거 보여주면 이게 싹 무슨 얘기인지 알겠는데. 아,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서 보여주면은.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의 그 선정성 과한 그런 영화를 보여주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대신에 제가 카톡방으로 요거 잠깐만 봐봐요 하면서 이렇게 슬쩍슬쩍 줄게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아, 맞다. 아, 그래서, <laughs> 어머님들 계시는구나. 어머님들. 아, 그치, 그치. <laughs> 잘라갖고. 자, 아무튼, 자, 스파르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알겠죠? 그런 거 없어요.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합니다. 자, 갑니다. Analysis 두 번이고요. 두 번째고요. 자, 너가 어떻게 되냐면요. immersed라고 하는 거, be immersed라면 뭔가 막 저기 뭐야, 집중이 되어 있는 거야. 어딘가에 폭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디에 폭 빠져 있는데요. in writing이니까 쓰는 거에 폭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뭘 쓰는 거냐면 에세이 쓰는 거예요. for class니까 수업에서 수업을 위한 그러한 에세이를 쓰는데 너가 폭 빠져 있을 때 너는 쉽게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까먹을 수 있다라는 거야. that 이하의 사실을. 뭘 까먹는데요? 너가 trying 하고 있는 거야. 뭐 하는 걸 시도하는 중이야? communicate. 대화를 하려고 하는 걸 시도하는 거야. 누구랑? 특정한 사람과 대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너가 지금 까먹기 쉽다라는 거야.
그 특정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너의 teacher라는 거야. 즉, 너가 학교에서 뭐 예를 들면 보고서나 에세이를 쓰고 있어요. 그걸 쓰고 있는데 막 열심히 뭐 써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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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그거 누가 읽어? 선생님이 읽잖아. 그러면 결국에는 너가 쓴 거를 선생님이 읽는 과정인 거지. 그러면은 서로가 대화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까먹는다는 거야, 너희들이. 그지? 그리고 컴마 찍고 who니까 근데 그놈은, 근데 이제 선생님이니까 근데 그분은 이러면 되겠죠. 그죠? 근데 그분은 평가를 할 거예요. 채점을 매길 거예요, 그 에세이를. 그러니까 그 에세이에 점수를 줄 사람인 선생님, 그 특정한 사람이랑 대화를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를 너가 지금 까먹는다는 거야. 대화를 시도하고 있는 중이라는 걸. However, 그러나 너는 반드시 항상 keep, 유지해야만 한다. 이것을요, in mind, 마음속에. 마음속에 이거는 항상 갖고 있어야 된대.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약간 여기서의 그러나는. 까먹긴 하지만 그러나 요거 하나는 갖고 있어야 돼. 그게 뭐냐면은 띠용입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건데요. What can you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너가 write 쓸 수 있어요. What 무엇을 너가 쓸 수 있냐는 거야. 이거는 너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너가 무엇을 쓸 수 있는지를. 근데 여기서 that절이 이거 조금 특이합니다. 여기서의 that절이 요 what을 꾸며줘요. 그러니까 여기서 what은 두 개로 쪼개는 게 아닌 거야. 왜? 의문사니까. 그냥 무엇이라는 놈이기 때문에 두 개로 쪼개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가 무엇을 쓸 수 있는지인데 그 무엇에 대해서 다시 that절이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무엇은 will most 가장 impress your teacher니까 무엇이 그러니까 그 무엇은 너의 선생님을 가장 인상 깊게 만들 것인지를 너가 그거를 무엇을 쓸 수 있는지 약간 이런 뜻이고요. 굳이 요약하면 뭐야? 무엇이 너의 선생님을 가장 감명 깊게 만들 수 있는 그것을 너가 쓸 수 있냐라고 하는 거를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즉, 뭐가 선생님 감동시킬 수 있고, 뭐가 선생님 인상을 탁 줄 수 있을까? 요거에 대해서 너가 계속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렇다는 소리는 요 놈이 약간 주제 느낌을 갖고 있네요. 왜? 아, 이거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려며. 그러니까 살짝 주제겠죠. 주제를 좀 먼저 던져줬네요. 자, 선생님은요. 아마도 not going to be 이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근데 overly니까 지나치게 impressed 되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지나치게 뭔가 딱, 오, 이렇게 이러진 않았다는 거야. 뭐에 의해서? Flawless라고 하면은 결점 없는, 무결점의 grammar, 무결점의 스펠링, 이런 거에 의해서는 지나치게 감명받진 않는다는 거야. 뭔가 이게 오 이러진 않는다는 거지. 그지?
여기서는 사실 요 놈은요, 약간 because의 느낌을 좀 갖고 있어요. 느낌상. 그래서 왜냐하면은 이러한 것들은 다 기대가 되어지기 때문인 거야. 그러니까 자, 에세이 써와. 근데 문법 다 맞았어. 그럼 오, 얘 문법 잘 맞는데? 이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거지. 당연히 문법은 맞겠지라고 생각한다고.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아니, 이게 영어라고 해서 그렇지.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면은 국어 수행평가를 내줬어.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어떤 거에 대해서 글을 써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글을 써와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써왔는데 맞춤법이 다 맞아. 오, 이럴까? 아니야. 뭐 당연히 맞춤법 맞겠지. 맞춤법을 틀리면 에휴, 얘 이것도 틀렸냐 이러면서 체크를 하시겠지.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예상이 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걸로 뭔가 인상 깊게 이렇게 해줄 수는 없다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뭐가 중요하다라는 걸까? 자, 가봅시다. 이제 아직 뭔가 뭐가 중요하다는 건 사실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주제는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 지금 글을 보니까. 그지? 자, 무엇이 impress 할까? 선생님을. 근데 요게 지금 물음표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두 개가 쪼개지겠죠. 죄송해요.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선생님을 좀 감명시키는 영감을, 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좀 인상을 주는 그러한 것, 그것은 is 뭐라는 거예요? 너의 생각의 힘과 생각의 품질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what절은 여기까지 받아야겠죠. what절은 is 전까지. 그죠? 그러면은 사실상 요 놈이 주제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아까 저놈이 주제겠네라고 했는데 이쪽으로 사실은 좀 더 넘어왔죠. 그죠? 그러면은 얘는 조금 빼도 되겠네요. 주제가 아니라고 봐도 되겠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너는 뭐뭐 해야 된다, 이 점은 명심해라라고 하는 게 반드시 주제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는 여기서 조금 알 수 있겠죠. 자, 생각들은 중요한 요소라는 거야. 뭐의 중요한 요소냐면은 좋은 에세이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들은 아마도 뭐 여기에 나오는 요런 것들이 되겠죠. 그죠? 이건 이제 좋은 에세이의 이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고요. 자, 그들은 반드시 대화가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거야. 즉, 대화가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거는 의미상으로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다뤄져야 된다라는 거지, 사실상. 다뤄져야 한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의역입니다. 의역. 의미상으로는 그들은 대화가 되어져야만 한다, 의사소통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거는 다뤄져야만 한다라는 거고, 그것들이라고 하는 건 뭐겠어? 아니, 뭐 이 아이디어가 되겠지. 아이디어들은 이게 다뤄져야만 해. 자, 그 다음에 in a manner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의 매너는 그렇지. 방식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얘는 way 라는 단어도 조금 비슷하고요. 그 다음 또 하나 방식 특이한 거 하나 있는데 뭐예요? 어? fashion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얘도 방식이라는 뜻이 있어요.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 패션이 그 패션이에요. 근데 이제 방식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떠한 방식이냐면은 요거는 이제 만약에 이제 way가 나와가지고 뭐 that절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식은 만듭니다. 그것들을 accessible이니까 접근 가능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available이랑도 비슷하죠. 그죠? available이랑도 약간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독자들에게 조금은 접근 가능하게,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라는 거고요. 그다음 여기서 them은 무슨 뜻일까? 아마도 이것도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지? 그 생각들이 독자들로 하여금 이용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방식으로 다뤄줘야만 한다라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come up with니까 생각해내는 건데요. ing니까 컴마 찍고 주어 동사가 없네? 주어네요. 그럼 생각해내는 거예요. 뭘 생각해내는 거냐면은 굉장히 섬세하고 뭔가 intelligent한 그러한 생각을 떠올리는 것, 떠올려내는 것, 생각해내는 것 은요. 자, coming up with이라고 하는 게 주어기 때문에 당연히 is 동사 오는 겁니다. 자, 그것은 뭐냐면은 너의 responsibility, 책임감입니다. 그러니까 넌 이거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지? 자, 어떠한 책도 can give, 줄 수 없어요. 그것들을 너에게 줄 수는 없어요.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 그것들이 뜻하는 건 뭘까요? 요 놈이겠죠, 당연히. Sophisticated and intelligent ideas. 이런 것들을 어떠한 책도 줄 수 없어. 이거는 너가 해야 되는 거야. 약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글을 쓸 때 우리가 어떤 점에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지. 그래서 뭐였어? 핵심은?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 아이디어를 어떻게 잘 이용할 수 있게끔 전달하는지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이 글의 핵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